나이 먹으니까 턱살이 좀 처지는 것 같아서 상담 좀 받으려고. 여기랑 이중턱. 살 빼도 약간 있으니까.
어, 피부 처짐이나 이런 게.
스트레스 받아서. 여기 이게 좀 심해.
이 살을 갖다가 부항처럼 흡입을 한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지방하고 근육이 이렇게 수축 놓아주면서 내가 약간 쪼아드는 겁니다.
음,
tightening에 최고 좋은 게 인모드.
음,
에어젯은 이런 식으로, 예?
음,
근육을 전체를 여기서 이렇게 끌어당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예?
음,
그래서 리프팅에 최고 좋은 게 에어젯. 그래서 인모드 에어젯을 같이 하는 거예요.
음, 음. 졸리다.
거울 한번 잡아보세요. 그 에어젯 이제 효과가 하자마자 바로 나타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면은 일단 시술은 이 헤어라인 뒤쪽으로 여기 두피에 들어가게 되고요. 요 있잖아요. 여기가 약간 늘어진 느낌이 있고 약간 요 marionette line도 조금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고 볼륨도 좀 있죠.
음,
그래서 여기를 안 한쪽, 여기를 한쪽이라고 생각하면은 하고 나면은 바로 약간 요렇게 차이가 있는 걸 아시겠어요?
음,
약간 여기 요 marionette line도 좀 올라가고 요 턱선도 좀, 그리고 좀 약간 측굴 패임이 있어서 약간 요런 느낌도 있는데 여기를 당겨지면은 이렇게 좀 연해져요.
음,
그리고 좀 눈도 살짝 여기 좀 올라가고 아시겠죠?
음. 네.
이런 이제 이게 하관 올라간 느낌 이게 아예 다르죠.
어, 어,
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요 패인 느낌도 좀 덜하고 눈도 살짝 올라가고 이제 이 하관부가 훨씬 조긋하고 달걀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이쁘게 V라인이 되죠.
네. 네네네. 네. 네네네. 그거. 음, 음,
이제 인모드 할 때 여기가 원래 좀 있으신 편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해드리고 두턱 한번 세게 못생기게 해볼까요?
네.
가장 못생기게 이런 데 좀 해드릴게요.
네.
많이 아파요?
아니요?
하다 보면 좀 뜨겁거든요. 너무 뜨거우면 얘기해요.
음.
그리고 끝에.
난 둘 다 아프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, 안 아프다는 사람도 후기들이 다 다양해서 몰랐는데, 생각보다 나는 안 아파서 너무 괜찮아요. 근데 바로 반응이 보여서 너무 신기했고, 난 엄청 만족해요. 너무 신기해.